아침에 일어났고요. 아, 춥다 보니까 아침에 자꾸 민기적되게 되네요. 화장실 하러 가자. 화장실, 윙크 화장실. 음. 장난하냐고. 똥 싸라고, 똥, 똥. 화장실 하라고, 화장실. 윙크 똥 됐고. 엄마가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여기도 바다 앞에 있는 공원으로 좀 그런 느낌이에요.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같은 경우에는 주차를 공원에다가 하고 트렁크 열어서 바다 쪽을 볼 수 있는데 여기는 그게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공원이 커. 공원이 큽니다.
하자고 했잖아, 종민 씨. 응, 응.
공원을 잘 꾸며놓은 것 같아. 어? 이렇게 그 뭐야 경치 좋은, 좋은 공원을 엄마가 그 차박비 안, 안 좋다고 지나갈 뻔했잖아. 응, 무조건 차박만 차박만 하다가는 좋은 거 다 지나간다고. 얘는 사, 셋이서 산책하면 너무 좋아한다니까.
기운이 넘쳐.
화장실 굉장히 연오랑 세오녀 다음으로 마음에 드는 공원이신가?
응. 아니, 연우랑 세훈이보다 더 마음에 드는데 그 앞에 댈 수 있는 건 거기가 더 마음에 들지.
그러니까 결국에 엄마한텐 연오랑 세오녀가 더 마음에 드는 거잖아.
근데 공원 자체는 이 공원이 더 마음에 들어. 얘 데리고 뭐 이렇게 이쁜 공원을.
줄 알았어.
좋아 죽어.
저 분명히 가지가
개 좋아. 공원이 상당히 커. 마음에 들어 아주.
얘가 너무 좋아하지.
그리고 연호랑 세훈이는 반려동물 출입금지인데 여기는 같이 다닐 수 있어서 좋아.
응. 응. 응.
난 이제 거기 취급 안 해.
아, 그렇게는 아이고 예뻐요. 이렇게 예뻐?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예뻐? 아우, 예뻐 죽겠어 아주. 야, 조심해. 이럴 땐 찍지 마.
산책로가 아주 마음에 들어.
응.
<clears throat> 엄마가 힘들다고 하기 때문에 더는 갈 수가 없고 여기에서 즐기다가 귀환을 해야지. 어, 여기 잔디공터도 넓고 어린이 놀이터 옆에 작은 샛길 있는데 아기자기하게 아주 잘 꾸며져 있어.
기가 막혀요. 기가 막혀요.
좋아 죽어.
정신 못 차려, 얘가.
경치가 좋아. 차 안에서 저렇게 살짝 보이는 바다를 즐기고 계십니다. 몇 마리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둘 다섯 마리. 살이 안 쪘어, 얘도.
와, 다섯 마리가 몰려있네. 이순신공원 산책로가 좋아서 좀 더 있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, 어, 그래도 그 정도인, 더 있을 정도인가 하면 또 애매한 느낌도 있어서 일단 다음 곳으로 이동합니다. 여기가 산책로가 정말 좋아서 그거는 참 마음에 들었네요.
같은 바다가 아니라니까.
음, 여기가 남포항 가는 길이고요. 바다가
다 같은 바다가 아니에요.
이쁘다고 하십니다.
지금 남포항, 지금 영동 둔치공원 왔고요. 어, 여기서 차박할 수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 지금 주차장 저쪽에 공사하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저쪽은 분위기가 괜찮다고 하시는데 여기 주차하는데 분위기는 글쎄요, 별로인 것 같은데. 그리고 화장실이 음... 갈 것 같은 그런 느낌. 남일대 해수욕장 왔고요. 여기는 주차장 view가 완전 없어요. 가야겠어요. 지금 사천 노산공원 왔고요. 여기가 주차장 view는 좋은데 화장실이 먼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쉬었다가 다른 곳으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. 윙크랑 그 전에 조금 둘러보고 올게요. 저쪽에 보이는 건물이 화장실일 것 같은데 가봅시다. 화장실이 아니었어. 이쪽 끝으로 가면은 아까 주차장에서 보인 정자가 있죠. 저기는 저기 해안 데크길도 있네. 근데 화장실이 멀다. 아, 아까 올라오는 길 보면은 화장실 표시가 있네. 문학관? 화장실이 어디 있까나. 화장실 찾아 삼만리. 여기 문학관이 있는데 문학관에 화장실이 있네요. 아, 근데 주차장에서 꽤 멀어. 엄마는 여기서는 무서워서 힘들 것 같고, 근데 화장실에서 따뜻한 물이 나와서 간만에 보는 따뜻한 물이라 좋긴 하네요. 산책로도 있는 것 같고 view도 좋은데 단 하나 화장실이 멀다는 거. 엄마는 아마 패스할 확률이 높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화장실에서 따뜻한 물이 나와가지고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차로 돌아갑시다. 이건 뭐 몰카도 아니고 다른 거 다 되는데 화장실이 멀다는 게 재미있는 상황이네요. 과연 엄마는 어떤 선택을 할까?
여기 오기 전에 잠깐 알아봤을 때는 화장실 다르게 생긴 걸 봤었는데 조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뭐 있는 것 같은데. 펌프장? 화장실이 아니네. 뒤에 화장실이 있어. 있어 있어. 화장실 여기 숨어 있네요.
물, 물 먹어야지. 안 먹어?
다 먹었나 봐. 응, 다 먹은 거야 그럼.
아유, 그럼 그만 먹어. 나도 추워 죽겠어.
지금 이제 자려고 하고 있고요. 엄마가 무섭다고 결국 화장실 옆에로 차 이동하셔서 주차하셨어요. 이제 잘 것 같고요. 요새 추워서 어, 돌아다니기가 쉽지 않네요. 오늘은 이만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. 내일 봬요.